골목식당이 늘어선 작은 시장가에 노을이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삼십 년 동안 국밥집을 운영해온 박만식은 늘 그렇듯이 가게 문을 열었지요. 일흔 살의 노인인 만식은 구부정한 허리를 짚으며 가마솥에 육수를 붓기 시작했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사골이 푹 끓은 향기가 골목을 가득 채웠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평화로운 시장은 불안에 휩싸여 있었죠. 백룡파라 불리는 조폭 조직이 상인들에게 보호비를 요구하며 장사를 방해하고 있었으니까요. 조폭 두목 장도진은 사십 대 후반의 험상궂은 인물로 이 지역을 장악하려 했습니다. 만식이 육수를 저으며 창밖을 바라보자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들이 옆가게 주인에게 뭔가를 강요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주인은 고개를 숙인 채 벌벌 떨고 있었지요. 만식은 그저 묵묵히 국밥을 끓이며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팔순의 김할머니가 떨리는 손으로 만식의 가게 문을 열었어요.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김할머니는 무거운 숨을 내쉬며 말했지요. 만식 씨, 오늘도 왔어요. 이번엔 매출의 절반을 내놓으래. 만식은 담담하게 김할머니 앞에 국밥 한 그릇을 내려놓았습니다. 아직 저한테는 오지 않았네요. 할머니, 일단 국밥 한 그릇 드시고 힘내세요. 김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국밥을 바라봤어요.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도 그렇게 태어날 수 있냐고 물었죠. 만식은 그저 웃음으로 답했습니다. 육십 년을 살다 보니 이런 일도 겪어봤다오. 세상 일이 다 그렇지 뭐. 하지만 만식의 눈빛 깊은 곳에는 뭔가 다른 기색이 감돌고 있었어요. 무언가를 결심한 듯한 단단함이 느껴졌지요. 그는 창밖으로 백룡파 패거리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국자를 꽉 쥐었습니다. 마치 오래전 다뤄봤던 무언가를 떠올리는 듯 했어요. 저녁이 깊어가며 시장은 조용해졌지만 만식의 마음속에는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무언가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가게 문을 닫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내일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었죠. 다음 날 아침 백룡파 부하들이 시장을 돌아다니며 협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처음에는 매출의 일부를 요구하더니 이제는 아예 장사를 접으라고 압박했어요. 상인들 사이에 긴장감이 감돌았지요. 대부분의 상인들은 겁에 질려 가게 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만식은 평소와 다름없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국밥집 준비를 시작했어요. 사골을 푹 고아 육수를 만들고 양념을 조미했죠. 그의 손놀림에는 삼십 년의 세월이 묻어 있었습니다. 육수에서 올라오는 하얀 김이 창문을 뿌옇게 만들었어요. 여덟 시쯤 되자 검은 양복을 입은 세 명의 남자가 만식의 가게로 들어왔습니다. 그중 가장 덩치가 큰 남자가 앞으로 나서며 테이블을 주먹으로 내리쳤어요. 여기도 이제 접어야 할 때가 됐다. 할아버지, 다른 가게들도 다 문 닫는데 여기만 버틴다고 달라질 거 없어. 만식은 태연하게 국밥을 푸면서 말했지요. 배고프면 국밥 한 그릇 먹고 가게나. 젊은이 힘도 있어 보이는데 왜 이런 짓을 하나? 덩치 큰 남자는 비웃으며 만식 앞에 있던 그릇을 팔로 쓸어버렸습니다. 그릇이 바닥에 떨어져 깨지는 소리가 가게 안을 울렸어요. 늙은이가 무슨 돈이 있다고 버티냐. 오늘 안에 가게 비우지 않으면 다음에는 그릇만 깨지는 게 아닐 거다. 다른 두 명의 남자도 가게 안을 둘러보며 위협적인 눈빛을 보냈지요. 그중 한 명이 만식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만식의 손이 번개처럼 빠르게 움직였어요. 어깨에 손을 얹은 남자의 손목을 잡아채더니 순식간에 그를 바닥에 내동댕이 쳤지요. 남자는 뭐가 어떻게 된 건지도 모른 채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덩치 큰 남자가 놀라서 뒤로 물러섰어요. 만식은 여전히 담담한 표정이었지요. 그저 깨진 그릇의 파편을 조용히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이 일을 마이크면 괜찮다. 지금은 가보게나. 다음에는 국밥값이라도 내고 먹으러 오게. 세 남자는 당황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다가 황급히 가게를 빠져나갔어요. 만식은 깨진 그릇을 정리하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오랜만에 몸을 움직였더니 어깨가 조금 결리는 듯 했지요. 하지만 그의 눈빛은 이전과 달리 더욱 날카로워져 있었어요. 마치 오래전의 자신을 다시 불러내는 듯 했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시작되었어요. 백룡파와 노인 사이의 대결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려 하고 있었죠. 해가 저물자 시장 골목은 어둠에 휩싸였습니다. 백룡파 부하들이 만식에게 당한 일이 두목 장도진의 귀에 들어갔어요. 장도진은 넓은 사무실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담배를 피웠죠. 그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감히 내 사람에게 손을 대다니, 그냥 늙은이가 반항하는 거다. 본때를 보여줘라. 장도진의 명령에 따라 그날 밤 열 명의 조폭들이 만식의 가게로 몰려갔어요. 그들은 야구방망이와 쇠파이프를 들고 있었지요. 밤 열 시가 막 지난 시간 국밥집은 이미 문을 닫은 상태였습니다. 조폭들은 셔터를 강제로 열고 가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둠 속에서 가게 내부를 둘러보던 그들은 만식을 찾기 시작했지요. 주방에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들이 주방 문을 박차고 들어가려는 순간이었어요. 어둠 속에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조폭들이 놀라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갑자기 한 명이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지요. 다른 조폭들이 당황해 주위를 둘러보는 사이 또 한 명이 소리 없이 쓰러졌습니다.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너희를 처리하는 중이다. 어둠 속에서 만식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때 누군가가 불을 켰지요. 만식은 가벼운 면티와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주방 입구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전의 나이든 국밥집 사장이 아니었어요. 날카로운 매의 눈빛 같았지요. 조폭들이 일제히 만식에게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만식의 움직임은 예상과 달리 놀라울 정도로 빨랐어요. 그는 마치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공격을 피해냈지요. 첫 번째 조폭의 야구 방망이를 가볍게 비켜선 다음 정확한 손동작으로 그의 팔을 꺾었습니다. 비명과 함께 야구 방망이가 바닥에 떨어졌어요. 두 번째 조폭이 쇠파이프를 휘두르자 만식은 몸을 숙여 공격을 피한 후 정확한 발차기로 그의 무릎을 가격했지요. 쇠파이프를 든 조폭은 무릎을 잡고 쓰러졌습니다. 만식은 가볍게 몸을 풀며 말했어요. 내가 국밥만 삼십 년 끓인 게 아니다. 예전엔 사람도 조졌었지. 남은 조폭들은 공포에 질려 물러섰지만 이미 늦었죠. 만식의 움직임은 점점 더 빨라졌습니다. 칠십 세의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그의 동작은 정확하고 치명적이었어요. 몇 분 만에 열 명의 조폭들이 모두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지요. 만식은 흐트러진 옷매무새를 가다듬으며 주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조용히 국자를 들어 육수를 한번 떠 맛을 보았어요. 여전히 국밥 맛은 일품이었죠. 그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시장은 이상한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만식의 국밥집 앞에 경찰차가 두 대 세워져 있었어요.
어젯밤 일을 조사하러 온 것이었죠. 경찰들은 가게 안팎을 살피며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만식은 그저 평소처럼 국밥을 끓이고 있었어요. 경찰 한 명이 만식에게 다가왔지요. 박만식 씨 맞으십니까? 어젯밤 이 가게에서 열 명의 남자들이 부상을 입었다는 신고가 들어왔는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만식은 국자로 육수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들이 먼저 들어와서 가게를 부수려고 했소. 나는 그저 정당방위를 했을 뿐이요. 경찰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만식을 바라보았어요. 일흔 살 노인이 어떻게 젊은 남자 열 명을 제압할 수 있었는지 납득하기 어려웠던 것이죠. 하지만 조폭들이 먼저 침입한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한편 백룡파 사무실에서는 장도진이 분노에 차 책상을 내리치고 있었어요. 부하들이 한 노인에게 제압당했다는 소식에 믿기지 않았던 것이죠. 그는 옆에 있던 측근에게 물었습니다. 그 늙은이가 도대체 누구야? 어떻게 우리 애들을 모두 병원에 보낼 수 있지? 측근은 조심스럽게 대답했어요. 알아봤습니다. 그는 박만식이라고 하는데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칠공칠 특임대 교관이었다고 합니다. 대테러 작전과 근접 전투의 전문가였지요. 이 말을 들은 장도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칠공칠 특임대는 대한민국 특수부대 중에서도 최정예 부대였고 그 중에서도 교관이라면 실력자 중에 실력자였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곧 그의 표정이 다시 단단해졌죠. 특수부대 출신이라고 해도 이제는 일흔 살 노인일 뿐이다. 내가 직접 나서야겠어. 그날 오후 시장 상인들 사이에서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졌습니다. 만식이 전직 특수부대 교관이라는 이야기였어요. 상인들은 놀라움과 경외심을 담은 눈빛으로 만식의 국밥집을 바라보았죠. 용감히 조폭에 맞선 그를 존경하는 눈치였습니다. 만식의 국밥집 안은 평소보다 손님이 많았어요. 호기심에 찾아온 이들이 대부분이었지요. 만식은 묵묵히 국밥을 나르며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더욱 날카로워져 있었어요. 마치 전장에서 경계를 늦추지 않는 군인 같았죠. 오후 세 시 국밥집 문이 열리고 장도진이 부하 두 명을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가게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손님들은 긴장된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보았죠. 장도진은 천천히 만식에게 다가갔습니다.
드디어 만났군요. 칠공칠 교관 출신이라고 들었습니다만 이제는 그저 국밥이나 파는 늙은이 아닙니까? 만식은 국자를 내려놓고 장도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담담했지만 그 안에 숨겨진 강인함은 누구도 무시할 수 없었어요. 주방에서 나와 장도진 앞에 선 만식은 생각보다 키가 작았지만 그 존재감은 결코 작지 않았죠. 나이값 좀 하시죠, 할아버지. 이런 싸움은 젊은이들에게 맡기고 조용히 가게나 넘기시지. 장도진의 조롱 섞인 말에 가게 안의 공기가 더욱 팽팽해졌습니다. 손님들은 하나둘 자리를 떠났어요. 위험한 상황을 감지한 것이었지요. 하지만 만식은 여전히 태연했습니다. 그는 오히려 국밥 한 그릇을 떠서 장도진 앞에 내려놓았어요. 배고프면 국밥 한 그릇 하고 갈래. 아, 근데 이젠 네 놈들한테 팔 생각이 없구나. 장도진은 분노에 차 테이블을 걷어찼습니다. 국밥 그릇이 바닥에 떨어져 깨지고 뜨거운 국물이 사방으로 튀었어요. 그의 부하들도 위협적인 자세를 취했지요. 오늘 당신을 끝장내러 왔소. 특수부대 출신이든 뭐든 이제는 한물간 늙은이일 뿐이요. 장도진이 주머니에서 접이식 칼을 꺼내들었습니다. 날카로운 칼날이 형광등 불빛에 반짝였어요. 만식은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았지요. 오히려 가볍게 목을 좌우로 돌려 풀며 준비 자세를 취했습니다. 십오 년 전에 은퇴했지만 몸이 기억하는 건 쉽게 잊히지 않는 법이지. 만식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장도진이 칼을 휘두르며 달려들었습니다. 날카로운 칼날이 만식의 얼굴을 향해 날아들었어요. 그러나 만식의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빨랐지요. 그는 몸을 살짝 틀어 공격을 피한 후 장도진의 팔목을 정확히 붙잡았습니다. 순간 만식의 손가락에 힘이 들어갔어요. 장도진의 팔이 경직되며 칼을 쥔 손이 떨리기 시작했죠. 그의 얼굴이 고통으로 일그러졌습니다. 만식은 장도진의 귀에 대고 속삭였어요. 젊은 시절에 나는 사람의 신체 어디를 누르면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연구했다네. 지금 내 손가락이 누르는 곳은 자네의 신경이 모이는 지점이야. 조금만 더 힘을 주면 팔 전체가 마비될 거야. 장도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칼을 떨어뜨리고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섰어요. 부하들이 달려들려 했지만 만식은 이미 장도진의 등 뒤로 돌아가 있었죠. 만식의 손이 장도진의 어깨를 강하게 누르자 장도진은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몸의 압박점을 정확히 알고 있는 만식의 기술은 완벽했어요. 그는 장도진을 제압한 채 부하들을 날카롭게 바라보았죠. 부하들은 겁에 질려 더 이상 다가오지 못했습니다. 만식은 장도진의 귀에 다시 속삭였어요. 더 이상 이 시장에 얼씬거리지 마라. 다음에는 단순히 제압하는 선에서 끝내지 않을 거다. 장도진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분노와 함께 공포가 섞여 있었어요. 특수부대 출신 노인의 실력을 실감한 순간이었지요. 하지만 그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몸을 비틀어 만식의 손아귀에서 벗어났어요. 이 늙은이 생각보다 힘이 좋구나. 하지만 내가 지금까지 이 바닥에서 살아남은 건 운이 아니야. 장도진이 재빨리 일어나 주머니에서 작은 권총을 꺼냈습니다. 상황이 일순간 위험해졌어요. 가게에 남아있던 손님들이 비명을 지르며 몸을 숙였죠. 만식의 눈빛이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총으로 위협하다니 정말 비겁한 놈이구나. 장도진은 경멸하는 웃음을 지었어요. 이건 비겁함이 아니라 현실이야. 칠십 년대 특수부대 기술로는 총알을 피할 수 없을 텐데. 그 순간 주방에서 무언가가 날아와 장도진의 손을 강타했습니다. 권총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날아온 것은 다름 아닌 국자였죠. 만식이 던진 국자가 정확히 장도진의 손목 신경을 쳤던 것입니다. 이제 다시 공평해졌군, 젊은이. 만식이 말을 마치기도 전에 장도진이 달려들었습니다. 그의 주먹이 만식의 얼굴을 향해 날아들었어요. 하지만 만식은 가볍게 고개를 틀어 공격을 피했죠. 장도진의 공격은 계속되었습니다. 주먹과 발차기가 연달아 날아들었어요. 그러나 만식은 마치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모든 공격을 피해냈습니다. 장도진의 숨소리가 거칠어졌지요. 반면 만식은 여전히 평온했습니다. 그는 장도진의 공격을 피하며 천천히 그의 약점을 찾고 있었어요. 칠공칠 특임대 교관 시절 그가 가르쳤던 전투 기술이 몸에서 되살아났죠. 장도진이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움직임이 점점 느려졌어요. 만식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죠. 장도진이 다시 한번 주먹을 날리자 만식은 손목을 잡아 비틀었습니다. 장도진의 몸이 공중으로 솟구쳤어요. 그리고 요란한 소리와 함께 바닥에 내동댕이 쳐졌지요. 만식의 동작은 완벽했습니다. 몸무게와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한 유도 기술이었어요. 장도진은 등을 바닥에 부딪혀 신음했죠. 만식은 그의 목에 발을 가볍게 올렸습니다.
이제 더 싸울 생각이 있나 아니면 이 골목에서 사라질 생각인가? 장도진의 부하들이 상황을 지켜보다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두목이 완전히 제압된 것을 보고 겁을 먹은 것이었어요. 장도진은 분노와 굴욕감에 차 만식을 노려보았죠. 하지만 더 이상 싸울 힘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만식은 발을 떼고 물러섰어요. 그의 얼굴에는 승리의 기쁨이 아닌 피로감이 가득했죠. 칠십 세의 몸으로 전투를 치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깊은 숨을 내쉬었어요. 그때 가게 밖에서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누군가 신고를 한 모양이었어요. 장도진은 바닥에 떨어진 총을 향해 손을 뻗었지만 만식이 먼저 발로 총을 멀리 밀어냈죠. 경찰들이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상황을 빠르게 파악했어요. 경찰 한 명이 만식에게 다가와 물었지요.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만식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이 사람이 총을 들고 위협했소. 나는 그저 자신을 방어했을 뿐이요. 경찰들은 바닥에 떨어진 총을 발견하고 즉시 장도진에게 수갑을 채웠어요. 불법 무기 소지만으로도 중범죄였죠. 장도진은 경찰에게 끌려나가며 만식을 향해 증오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만식은 이미 주방으로 돌아가 깨진 그릇을 치우기 시작했어요. 경찰 한 명이 만식에게 다가와 신분증을 보여주었습니다. 형사였어요. 박만식님 맞으시죠? 저는 김형사입니다. 사실 백룡파에 대해 한동안 수사를 진행해 왔습니다. 오늘 일로 그들을 체포할 수 있게 되었네요. 김형사는 만식을 자세히 살펴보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혹시 전 특수부대 소속이셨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만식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형사의 눈이 커졌어요. 존경합니다. 선생님, 제가 훈련받을 때 선생님의 전설적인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요. 하지만 은퇴하신 줄로만 알았습니다. 만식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이미 십오 년 전에 은퇴했네. 그저 국밥이나 파는 평범한 노인이었지. 저들이 내 가게와 이웃들을 위협하지만 않았다면. 김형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장도진의 범죄 기록은 길어요. 이번 일로 그와 백룡파를 완전히 소탕할 수 있을 겁니다.
증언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만식은 동의했습니다. 그는 경찰에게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시장 상인들에 대한 협박부터 시작해 오늘 있었던 일까지 모두 말했죠. 김 형사는 모든 내용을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진술이 끝나자 김 형사가 만식에게 물었어요. 혹시 저희 경찰청에서 자문 역할을 맡아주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선생님 같은 분의 경험과 지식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만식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단호함이 있었어요. 고맙지만 난 그저 국밥이나 계속 팔고 싶네. 지금까지 삼십 년 해왔듯이 말이야. 경찰이 모두 떠난 후 만식은 국밥집을 정리했습니다. 마지막 남은 경찰에게 그는 태연히 국밥을 한 숟갈 뜨며 말했어요. 여기 싹 다 가져가시오. 국밥은 남겨두고. 다음 장으로 넘어갈까요? 해시태그 팔 장. 일주일이 지나고 시장에는 평온이 돌아왔습니다. 백룡파 조직이 완전히 소탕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장도진은 불법 무기 소지와 폭력 행위 등 여러 혐의로 기소되었지요. 그의 부하들도 대부분 체포되었습니다. 만식의 국밥집은 이전보다 더 많은 손님으로 북적였어요. 그의 이야기가 소문이 나면서 구경 삼아 찾아오는 사람들이 늘어난 것이었죠. 만식은 여전히 묵묵히 국밥을 끓이고 손님들을 맞이했습니다. 시장 상인들의 만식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어요. 이제 그들은 만식을 마을의 영웅으로 여겼지요. 누군가 위험한 일이 생기면 가장 먼저 만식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만식은 그런 관심이 부담스러운 듯 했어요. 이웃 과일 가게 주인이 만식에게 찾아와 말했습니다. 만식 씨 덕분에 우리가 편하게 장사할 수 있게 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만식은 부끄러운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한 일은 별거 아니오. 그저 우리 시장을 지키고 싶었을 뿐이지. 만식은 여전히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가마솥에 육수를 끓이기 시작했어요. 그의 일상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죠. 다만 그의 눈빛에는 예전보다 생기가 돌아왔습니다. 긴 시간 잊고 있던 자신의 일부를 다시 찾은 듯 했어요. 어느 날 오후 스무 살 남짓한 젊은이가 국밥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만식에게 다가갔어요. 할아버지, 저도 배워볼 수 있을까요? 만식은 순간 멈칫했습니다. 젊은이의 눈빛에서 진심을 읽었는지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그리고는 씩 웃으며 대답했지요. 국밥 한 그릇부터 말아보자. 기본부터 배워야지.
젊은이는 당황했지만 곧 만식의 말뜻을 이해했습니다. 그는 기꺼이 앞치마를 두르고 만식의 조수가 되었어요. 만식은 천천히 국밥 만드는 법을 가르치기 시작했지요. 사골을 고르는 법부터 육수를 우려내는 시간까지 모든 과정을 꼼꼼히 알려주었습니다. 국밥을 제대로 만들려면 인내심이 필요하다. 마음이 급하면 맛이 변한다. 젊은이는 열심히 만식의 가르침을 받아들였어요. 그는 만식이 특수부대 출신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그보다 오랜 시간 한 가지 일에 정성을 다한 장인 정신에 더 감동받은 것 같았습니다. 이제 시장 사람들은 국밥집 할아버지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어요. 그저 오래된 국밥집 사장이 아니라 시장을 지키는 든든한 보호자로 여겼죠. 아이들조차 만식을 보며 경외심 어린 눈빛을 보냈습니다. 이 골목에 함부로 깝치면 국밥 퍼주는 할아버지한테 혼난다. 아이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유행처럼 번졌어요. 하지만 만식은 그저 매일 같은 시간에 가게 문을 열고 손님들에게 따뜻한 국밥을 대접할 뿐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그 안에는 특별한 의미가 깃들어 있었죠. 만식은 이제 자신의 두 가지 정체성을 모두 받아들였어요. 과거의 특수부대 교관이었던 자신과 현재의 국밥집 사장인 자신이 하나로 어우러진 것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국밥을 끓이며 조용히 미소 지었어요. 진정한 평화를 찾은 듯 했죠.